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의 대표 바이오 기업이죠. 셀트리온 관련 기사들을 좀 모아서 이 기업의 최근 글로벌 행보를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럽에서 뭐 새로운 임상 소식도 있고요.
네.
또 베트남 중심으로 동남아시아 시장 확장하는 얘기, 그리고 그 쉽지 않다는 일본 시장 공략 이야기까지 예, 좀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기사들을 쭉 보니까 이 셀트리온이라는 한 기업이 글로벌 시장 확대를 위해서 얼마나 여러 각도에서 노력하는지 그게 참 흥미롭더라고요.
그렇죠. 특히 뭐 규제 환경에 대응하고 또 지역별 특성 맞춰서 전략을 계속 바꾸는 과정들, 이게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청취자분들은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실지 저도 기대가 되네요.
좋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좀 자세히 볼까요? 먼저 유럽 소식. 셀트리온이 중요한 임상 3상 시험 승인을 받았다고요?
그렇습니다. 그 다발성 골수종 치료제 다잘렉스라고 있잖아요.
네네.
그거의 바이오시밀러, 복제약인데 효능은 거의 같은 CT-44에 대한 유럽 의약품청 EMA의 승인입니다.
EMA 승인이면 이게 상당히 큰 건데요. 임상시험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좀 복잡할 것 같은데.
네, 유럽 내에서 기존 치료에 좀 반응이 없거나 아니면 재발한 다발성 골수종 환자들 한 486명 정도를 대상으로 앞으로 2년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2년이요? 꽤 기네요.
네, 이 CTP44 피하 주사 제형이랑 기존 치료제들 뭐 레날리도마이드, 덱사메타손 이런 걸 같이 썼을 때 그 오리지널 약 있잖아요. 다잘렉스. 그거랑 비교해서 효과나 안전성이 정말 비슷한지 그걸 입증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게 성공하면 이제 시장 출시에 아주 결정적인 단계가 되는 거죠.
확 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속도감 있게 움직이는 느낌인데 특히 베트남 얘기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베트남이 연평균 성장률이 뭐 7% 이상이라고 하니까 대표적인 신흥 제약 시장, 그러니까 pharmerging market이죠.
네.
2023년 기준으로 벌써 시장 규모가 한 10조 원 가까이 된다고 추산될 정도니까 잠재력이 어마어마합니다.
10조 원이요. 와. 그럼 거기서 셀트리온은 뭘 하고 있나요?
올해 6월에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램시마 출시했고요. 또 8월에는 유방암 위암 치료제 허주마를 선보였습니다. 벌써 그 현지 최대 규모 군병원이랑 1년간 램시마 공급 계약도 맺었고.
아, 벌써요?
네, 허주마 같은 경우는 베트남 중남부 지역 의료기관 입찰에서 낙찰돼서 이것도 2년간 공급하기로 했고요.
야, 이거 완전 현지 시장을 제대로 파고든 느낌인데요. 성공 요인이 뭘까요? 역시 현지화 전략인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베트남은 병원 입찰이나 영업 중심 유통 구조가 좀 특징적이거든요.
아, 입찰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셀트리온이 2024년에 현지 법인을 딱 세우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파트너사 통하지 않고 직접 판매 역량을 키우면서 뭐 제품 경쟁력 좋다, 우리 공급 안정적이다 이런 걸 강조하면서 시장에 아주 빠르게 안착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직접 판매로 승부를 보는군요.
네, 하반기에는 또 램시마 SC라고 그 피하 주사 제형이 있거든요. 그거랑 혈액암 치료제 트룩시마 허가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행보가 아주 공격적이죠.
듣고 보니 베트남뿐만 아니라 다른 아세안 국가에서도 성과가 좋다는 기사도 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기사 찾아보니까 말레이시아에서 램시마 점유율이 70%가 넘고 네, 싱가포르에서는 램시마 SC가 무려 93%.
70%요? 와, 93%. 거의 다네요.
그렇죠. 태국에서도 허주마가 93% 점유율을 보이고 그러니까 다른 아세안 국가에서도 성과가 상당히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동남아 시장에서는 정말 잘 나가고 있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아시아의 또 다른 주요 시장, 일본으로 한번 가보죠. 여기는 좀 상황이 다르다고 들었는데 진출이 좀 까다롭지만 기회도 크다고요?
네, 일본은 아시다시피 세계 3위 의약품 시장이라 규모는 엄청난데 과거에는 좀 뭐랄까 일본인 대상 임상 데이터 꼭 내라 이런 규제도 까다로웠고요. 의료진들도 오리지널 약을 선호하는 경향이 되게 강해서 바이오시밀러 침투율이 낮았습니다.
아, 원래는 그랬군요. 근데 최근에 변화가 있다고요?
네, 그게 이제 고령화 때문에 의료비 부담이 너무 커지니까 일본 정부가 좀 태도를 바꾼 거죠. 규제를 완화하기 시작했어요.
아, 정부가 직접 나서는군요. 어떤 식으로요?
작년 1월부터는 일본인 데이터가 없어도 허가가 가능해졌고요. 또 바이오시밀러를 쓰는 병원에는 인센티브를 주는 식으로 좀 우호적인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인센티브까지 주면서요?
네. 심지어 2029년까지 특정 바이오 의약품의 한 60% 정도에 대해서는 바이오시밀러 처방 비율을 80% 이상으로 높이겠다. 이런 목표까지 세웠어요. 이건 바이오시밀러 기업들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열린 거죠.
80%. 야, 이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이런 변화에 셀트리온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다른 회사들이랑 좀 다른 길을 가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셀트리온은 2014년부터 일본 시장에 계속 도전해왔는데 올해부터는 기존에 협력하던 현지 파트너사랑 계약을 끝내고 자체 유통망을 통해서 직접 판매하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아, 여기도 직접 판매로.
네, 시장 개인력을 더 높이겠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는 일본에 아직 경쟁 시밀러 제품이 없는 천식 치료제 옴니클로러라고 졸레어 시밀러인데 이거 허가도 신청했고요.
아, 틈새 시장을 노리는 거군요.
그렇죠. 반면에 이제 뭐 삼성바이오에피스나 다른 기업들은 주로 현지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거나 아니면 뭐 일본에 아직 없는 그런 제품들을 공략하는 약간 다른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각자 자기 방식대로 이 변화하는 시장을 공략하는 모습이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보면 셀트리온은 유럽에서는 핵심 바이오시밀러의 다음 단계, 그러니까 CT-P44 임상 3상 같은 걸 착실히 준비하면서 베트남 같은 고성장 아시아 시장에서는 현지 맞춤 전략이랑 직접 판매로 아주 공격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고 또 규제 변화가 생긴 일본 시장에서는 직접 판매 체제를 강화하고 신제품 출시로 새로운 기회를 엿보고 있다.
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정말 다각적인 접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바이오시밀러를 둘러싼 글로벌 경쟁 환경이 얼마나 복잡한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단순히 좋은 약을 만드는 걸 넘어서 각 나라의 규제, 또 시장 구조, 예를 들면 베트남의 입찰 같은 거요.
네네.
그리고 의료계 인식 변화, 뭐 일본의 변화 같은 것까지 다 고려해야 하는 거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역시 연구 개발 능력에 더해서 시장 접근 방식, 그리고 전략적인 적응력, 이런 다각적인 접근 방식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듣고 보니 그렇네요.
어떻게 보면 성숙 시장, 성장 시장, 또 변화하는 시장 각각에 맞춰서 위험을 좀 분산시키고 기회는 극대화하려는 그런 포트폴리오 전략으로도 읽힐 수 있겠고요.
청취자 여러분께는 이 내용이 글로벌 제약시장에서 기업들이 이렇게 경쟁하고 또 변화 속에서 기회를 잡는구나 하는 걸 좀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단순히 한 기업의 사례를 넘어서 이 변화하는 환경에 어떻게 적응해야 하는가 이런 시사점도 던져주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일본처럼 이 고령화로 인한 비용 압박 때문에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커지고 또 정부가 그걸 장려하는 추세가 만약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다면 이게 과연 전 세계적인 의약품 접근성이나 각국의 의료 재정에 궁극적으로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아, 그러네요.
단순히 기업 전략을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에 대한 질문이 될 수도 있겠죠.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